여러분, 부자가 될 준비가 되었습니까? 부의 확장 백억짜리 정병태 교수의 삼 분 특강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누굴까요? 한번 맞춰보시겠습니까? 맞히시면 <laughs> 선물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당연히 커피 <laughs> 쏘겠습니다. 아, 그러기 전에 먼저 인사드리겠습니다. 안녕하십니까, 정병태 교수입니다. 필승. 여러분, 운과 실력이 붙으면 누가 이기겠습니까? 예, 운과 실력이. <laughs> 저는 운이 더 세다고 봅니다. 운은 월등히 실력보다 더 셉니다. 왠지 아십니까? 실력은 인간의 힘이지만 운은 하늘의 힘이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누구든 운 좋은 사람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. 인간이 하늘을 이기는 법은 없기 때문입니다. 여러분, 운을 따르는, 운을 부르는 부와 성공의 법칙들이 있는데요. 그것을 다음 피피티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 그 해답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. 누구처럼 보입니까? 아, 어떤 사람이죠? 아, 그는 여러분 가장 미국에서 빈민가로 알려진 가난한 지역이죠. 천구백오십삼 년 미국 뉴욕 이 브루클린 빈민가에서 태어났고 그곳에서 이 청소년 시절을 보냈습니다. 그에게 이곳에서는 굉장한 흠이 되었는데요. 그는 막노동꾼 아버지의 아들로 그렇게 좋은 집안에서 태어나지 못했습니다. 사회생활을 대학을 마치고 복사기 회사, 여러분 잘 알죠? 제록스에서 영업 세일즈맨으로 사회생활을 시작했습니다. 자, 누구지요? 아, 맞히시면 제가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 제자님들은 인문학을 배웠으니까 제가 이분을 가지고 여러 차례 주제 강의를 했으니까 아시겠죠? 자, 그는 다니던 회사를 그만두고 시애틀로 옮겨서 새로운 회사에 취업하기 위해, 그러니까 그 자기가 들어가고자 하는 회사를 입사하기 위해서 일 년을 준비했대요. 그런데 여러분, 면접에서 탈락했습니다. <laughs> 예. 자, 그는 입사 채용에서 탈락했지만 여러분 포기하지 않고 반드시 그 회사에 들어가겠다, 이런 신념을 갖고요, 임직원들을 찾아가 설득하여 마침내 어렵게 입사하고 맙니다. 누구죠? 이 인물이 누굽니까? <laughs> 그는 어, 입사한 그는, 아, 자신의 아이디어를 여러분 들어와서도 회사에 이제 들어와서도 아이디어를 실행할 수 있게 해달라고 자신의 그 창의적 아이디어를 어, 조금이라도 좀 실천하게 해달라고 임원진들을 설득하는데 꼬박 일 년이 걸렸대요. 야, 이거 대단한 거죠. 지금 일 년이 걸렸다고 하니까. 여러분은 그렇게 합니까? 작은 아이디어를 반드시, 아, 한번, 에, 실천해보겠다, 실행해보겠다. 어, 그렇게 행동하던가 윗사람을 설득하는 그런, 에, 정말 아주 지부한 그런 신념을 가지고 추천합니까? <laughs> 예, 이 사람이 그랬다라는 거예요. 네, 이쯤은 이제 아시겠죠? 마침내 이 사람이 창업한 회사가 천구백팔십사 년 사월 시애틀에 여섯 번째 매장을 열게 됩니다. 이, 이 사람의 이제 아이디어로, 이 제안으로 이제 열게 되는 거죠. 기존에 다섯 개 매장이 있었는데 현재 세계 각국에 삼만 개의 이상의 점포를, 아, 뭐 삼만 개가 훨씬 넘습니다. 엄청난 거죠. 우리 대한민국 국내 점포 수만 해도 천팔백 개, 여러분 팔월 기준입니다. 네, 엄청난 거죠. 천팔백 개 매장을 가지고 있다, 거느리고 있다. 엄청난 거죠. 예. 여러분, 예, 바로 이천이십삼 년 이 분기 영업이익을 봤더니 삼백육십사억 원입니다. 놀래지도 않네요, 지금. 예. 와, 그러셔야죠. 삼백육십사억 원을 매출을 했습니다. 이제 다, 이제 <laughs> 아시겠죠? 맞습니다. 네. 여러분, 스타벅스의 창업자 하워드 슐츠입니다. 누구라고요? 하워드 슐츠. 이 사람 이름 정도는 기억해 두셔야 합니다. 최소한 내가 부를, 성공을 따르고 싶다면 이 정도는 아셔야 돼요. 그렇죠? <laughs> 예, 스타벅스 로고가 보여주고 있죠. 어, 인어죠. 인어의 꼬리가 지금 좌우측으로 벌려져 있고요. 자, 스타벅스 창업자 하워드 슐츠 반갑습니다. 네, <laughs> 제가 좋아하는 모델입니다. 기업가이고, 아, 이 하워드 슈, 슐츠의 인상이 뭐죠? 인상이? 예, 웃는 거예요. 미소에 밝은 해맑은 아주 미소를 가지고 있죠. 제가 시애틀에 두 번을 갔었는데요. 어, 스타벅스 일 호점이죠. 상가 밑에 이렇게, 예, 이 작은 거리에 이렇게 쥐어져 있습니다. 아, 이게 일 호점이에요. 아, 이 하워드 슐츠의 예, 아이디어로 처음으로 커피 재료를 파는 곳에 여러분 조그맣게 뭐 에스프레소라고 하는 커피, 예, 커피점을 이제 낸 거예요. 코너에다가, <laughs> 그 안에다가. 야, <laughs> 네, 엄청난 거죠. 자, 하워드 슐츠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. 다른 사람들이, 다른 사람들이 현실적으로 생각하는 것 이상의 꿈을 꿔라. 이게 무슨 말입니까? 예, 다른 사람들이 꿈꾸는 것보다 더 커야 한다. 다른 사람이 꿈을 꿀 수 없는 것보다 더 큰 꿈을 가져야 한다. 비전을 가져야 한다. 즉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. 다른 사람들이 가능하다고 생각하는 것 이상을 기대하라. 이것이 자를, 자기를, 자기가 성공한 요인이라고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.
야, 엄청나지 않습니까? 여러분, 부를, 성공을 누리고 싶다면 먼저 꿈을 크게 가지되 다른 사람, 다른 사람들이 생각조차 가능하다고 볼 수 없을 만큼 큰 꿈을, 비전을 가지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그것에 자신감을 찬 미소를, 밝은 해맑은 인상을 갖추면 그것이 바로 뭘 해도 운이 따르고 부가 따르는 그런 사람들의 습관이다, 가치다. 이걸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. 삼 분이 넘었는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.